안녕하세요. 정이스토리입니다. 헬로우 가든마켓에 다녀왔는데요. 구월 중순 어떤 꽃들이 나와 있을까요? 식물 소개와 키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헬로우 가든마켓에서 가을을 대표하는 국화를 구월 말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쁜 국화로 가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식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쌍덩이 식물 초롱꽃목, 여러 해 살이 풀인 국화입니다. 원산지는 중국, 일본 등이며 재배 과정에서 많은 변종이 개발되어 관상용으로 많이 키우는 식물 중 하나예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는 노지활동이 가능하답니다. 꽃은 꽃꽂이용, 분화, 실내, 실외 정원 등 조경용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꽃봉오리 색과 만개했을 때의 색의 색상이 다른 특징도 가지고 있어요. 국화는 분지성이 좋아 순지르기를 하지 않아도 풍성하게 자라는 식물이에요. 꽃 크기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이며 꽃이 진 후 겨울 동안 마르지 않도록 관리해주면 봄에 새싹이 나와 가을에 다시 꽃을 피웁니다. 팔월에서 십일월에 꽃을 피워 가을을 대표하는 꽃으로 유명한 국화. 다재다능하고 아름다운 국화를 통해 나만의 플랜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남부지방에서는 노지활동 가능합니다. 미니 델피늄 원산지는 러시아, 몽골, 중국 등 주로 추운 지방이랍니다. 미나리 아제비과 제비꽃깔 속으로 분류되며 여러 해 살이 풀이에요. 꽃봉오리가 오므라져 있을 때는 꼭 도라지 꽃을 닮아 보이기도 합니다. 개화기간이 길어 물만 적당히 잘 주면 오래 볼 수 있는 꽃이에요. 노지활동 다년초지만 고온 다습에는 약한 편입니다. 여름 장마 때 과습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아이입니다. 시든 꽃을 따주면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어요. 번식은 씨앗으로 합니다. 잎사귀에 붓으로 빨간 물감을 칠한 듯한 피카소 포인세티아입니다. 물감을 칠한 듯하여 드로잉 포인세티아라고도 불리웁니다. 벨벳 느낌이 나며 새로운 느낌의 포인세티아입니다. 잎에서 독성이 있는 하얀 진액이 나올 수 있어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두메별꽃이라고도 불리는 단정화는 아기자기한 꽃이 종종종 피어나 귀여움을 선사하는 꽃나무 화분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단정화 또는 백정화로 불리는 이 나무의 꽃은 연보라 자주색을 띠고 잎의 사이사이에 피어나는 식물입니다. 분재로 소재로 많이 이용되고 관상용으로 울타리 조경에도 쓰이는 나무입니다. 쌍덩이 식물 용담목 꽃두선이과의 상록 관목으로 대품으로 자랄 경우 일 미터 남짓 자라며 남부지역 노지월동 가능, 그 외 지역 베란다 월동 가능한 다년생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남부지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습기가 약간 있는 산과들에서 자라는 청화쑥부쟁이입니다. 칠월에서 시월에 청보라색의 꽃이 아름답게 개화하기 때문에 야외 화단에 심기 좋은 노지월동 야생화입니다. 보라보라 꽃이 상당히 매력적인 쑥부쟁이를 만나보세요. 반그늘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동남아와 남미 원산으로 천남성과 식물로 다양한 색상이 매력적인 화려한 무늬가 특징인 알테난테라 레이레키입니다. 수경재배가 가능하며 테라리움, 수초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물을 좋아하며 잎에 힘이 없이 처질 경우 물을 주면 다시 살아 올라오는 키우기 쉬운 실내 공기 정화 식물입니다. 식용 가능하며 약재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양지, 반양지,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시고요. 건조한 실내의 경우 물 분부기로 잎분무 해주세요. 실내 월동 가능합니다. 화가 고흐가 좋아했던 나무 이탈리안 사이프러스입니다. 측백나무과 지중해 향나무 식물로 원산지는 이탈리아로서 토스카나 사이프러스라고도 불리며 이탈리아에서도 고급 침엽수로 정원수로 많이 심는 나무입니다. 공기정화와 더불어 우리 몸에 이로운 피톤치드의 살균 능력 덕에 새집증후군, 아토피에 좋습니다. 침엽수라 추위에 강하고 뾰족한 잎에서 나는 향은 더욱 매력적이며 계절에 따라 조금씩 변하는 신비로운 색감이 특징입니다. 노지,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양지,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영하 십사 도 이상입니다.
추명국은 미나리 아제비과 바람꽃 속 여러 해살이풀로 원산지는 한국, 일본, 중국입니다. 추명국은 생장력도 좋아서 한 해만 지나면 그 주변을 꽉 채울 정도로 풍성한 형태로 촉이 늘어납니다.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성장해서 정갈한 정원을 꾸미시는 분이나 새로운 야생화를 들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추명국은 뿌리나 수액에 독성이 있으므로 아이나 반려동물이 만지거나 먹지 못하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십팔 도입니다. 옥살리스는 괭이밥과 옥살리스 속 관상용 재배식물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키가 작으며 잎은 세 개의 작은 잎으로 되어 있으며 추위에 약하고 빛에 민감하여 흐린 날과 밤에는 꽃이 오므라들며 아침이 되면 다시 핍니다. 이색적인 사랑초는 가정에서 쉽게 기를 수 있어 연중 인기가 좋으며 개화기가 길어서 꽃을 오랫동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초들은 햇살을 듬뿍 주어야 꽃을 많이 피웁니다. 다만 여름철에는 직광에 녹을 수 있어 여름에는 반그늘에서 키워주세요. 햇빛이 잘 드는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봄부터 가을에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시고요. 겨울에는 화분흙이 대부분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고온기가 되면 휴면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일명 이집트 별꽃이라고도 불리는 펜타스입니다. 원산지는 열대 아프리카입니다. 생육 환경만 맞으면 사계절 꽃을 피우고 다년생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열대식물로 더위에는 강하고 추위에는 약하니 겨울엔 실내에서 키워주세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삼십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입니다. 핑크 브리즈 트리안의 신품종 초록색과 핑크색의 조화롭고 앙증맞은 핑크 트리안입니다. 트리안은 불완전 연소로 인해 생기는 일산화탄소 제거 능력이 탁월하며 트리안의 신품종으로 핑크 아악무처럼 새순이 핑크색으로 랜덤 발현이 됩니다.
마티풀과의 반상록 동굴성 식물로 길게 늘어난 줄기 주변으로 잘 자란 잎들이 다닥다닥 붙어 자라납니다. 실내에서 자라는 힘이 강해 선반이나 베란다 테이블에 늘어뜨리며 더욱 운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로 공기정화 및 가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밝은 창가나 베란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면 물 충분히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이 도, 최저 온도는 오 도 이상입니다. 겨울에는 실내 월동만 가능합니다. 숙근 사루비아는 해를 좋아하며 물을 말리지 않는 게 좋아요. 오월에서 시월까지 꽃을 피우는 사루비아는 다년생으로 번식력도 좋고 월동도 가능한 식물입니다. 반그늘에서도 적응력이 좋아요. 양지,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보라빛의 꽃을 피우는 야생화 배풍등입니다. 늦여름 팔월에서 구월부터 보라색 꽃을 피기 시작해 시간이 지나면 꽃은 하얀색 꽃으로 변해요. 덩굴식물로 높은 선반에 올려놓아 자연스럽게 키우셔도 멋스럽습니다. 수형을 잡아 키우시면 은은한 동양미가 느껴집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오 도 이상입니다. 밝은 빛을 좋아하는 유포르비아 다이아몬드 포로스트입니다. 사계절 내내 꽃을 피우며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안개꽃처럼 작은 크기의 꽃이 다발로 피어내요. 꽃말은 너를 만나고 싶다 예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오 도 이상입니다. 고사리 식물인 안테나펀입니다. 하늘고사리라고도 불려요. 바닥에 낮게 깔리는 동글동글한 잎과 안테나처럼 위로 길게 나오는 두 가지 잎이 특징이에요. 고사리과 식물로 음지에서도 잘 자라며 습도는 높은 환경에서 잘 자라요. 새로 생기는 잎은 점점 커지고 점점 높이 자라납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삼 도 이상입니다.
빈티지한 색감의 뾰족뾰족한 잎사귀, 하얀 반점이 있는 베고니아 보스텔라입니다. 베고니아는 잎이 말리면서 타는 경우는 직사광선을 받으면 탈 수도 있어요. 얇은 커튼이나 창문을 거친 부드러운 햇빛이 닿는 곳으로 옮겨서 관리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소코라쿠와 친척 사이인 브레니아는 흰색과 상반되는 그린색의 조합이 매력적입니다. 흙을 너무 말리면 잎이 얇아 금방 시드니 물주기를 놓치지 마세요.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브레니아, 여리한 감성이 매력적이랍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입니다. 향기로운 로즈마리. 로즈마리의 향은 기억력 회복에 좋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육류, 생선의 마리네이드나 케이크, 음료 데코용 등 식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허브식물입니다. 과습에 민감해서 물을 말리듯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지, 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서리화백 블루버드입니다. 잎이 파랑새를 닮아 유통명이 블루버드이지만 비단 삼나무 또는 스노우 화백, 서리화백이라고도 불리는 식물입니다. 침엽 유월 오양으로 가는 잎들이 줄기를 따라 감싸듯 자라는 품종이며 잎이 부드럽고 짧은 것이 특징이랍니다. 블루버드의 꽃말은 그대를 위해 산다. 은은하고 오묘한 회색빛 잎사귀를 가진 블루버드. 나무에 하얀 눈이 내린 것 같은 잎의 매력적인 색감과 파랑새의 깃털을 닮아 선물하기 좋은 식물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최저 온도는 영 도 이상입니다. 희귀 품종 크리스티아 오코르다타는 잎사귀 모양이 나비 모양 같아 버터플라이라고 불리웁니다. 낮에는 잎을 펼치고 있다가 어두운 밤에는 잎을 접어요. 여리여리한 줄기의 독특한 잎이 매력적이랍니다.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해요. 추위에는 약하니 겨울엔 꼭 실내에서 키워주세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십오 도 이상입니다. 샤프란, 시월에서 십일월에 꽃을 보는 가을꽃이며 은은한 향이 납니다. 국화의 향신료의 원료로 쓰여요. 남부지방에서 노지월동도 가능하며 겨울에는 잎이 다 지거나 상태가 안 좋을 수 있으나 봄에는 새순이 풍성하게 올라와요. 꽃이 져도 꽃을 따주면 또 꽃을 올려준답니다. 양지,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을 충분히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영하 십 도 이상입니다. 시클라멘, 지중해 연안에서 유럽 중부에 걸쳐 자생하며 비내한성인 식물로 겨울에 꽃이 피며 여러 해 살이 알뿌리 꽃입니다. 땅속의 덩이 줄기에서 잎과 꽃대가 번갈아 같이 올라오는데 거의 일 대일 비율로 솟아나요. 나사에서 선정한 대표식물 오십 선에서는 사십육 위 랭킹되어 병충해에 특히 강한 특징을 보이는 식물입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이 도에서 이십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과꽃, 국화과로 봄 또는 가을에 꽃을 피워내는 식물입니다. 꽃의 모양이 매우 예쁜 것뿐만 아니라 싱싱함이 오래가 꽃꽂이용으로도 많이 써요. 꽃말은 변화와 추억이라고 합니다. 해가 잘 들어오는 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토이 페페로미아. 페페는 원이름이 페페로미아이며 열대 남미가 자생지인 다년생 식물로 잎의 모양과 무늬에 따라 다양한 품종으로 구분되는 품종들로 반음지 식물이며 직사광선을 피하고 밝은 실내에서 관리를 하며 동절기 온도 조절이 필요한 식물입니다. 토이 페페로미아는 홀리 페페로미아의 재배 중 유전자 변이로 발견된 품종으로 잎면이 오목한 모습으로 잎색은 초록과 연두빛이 섞여있는 모습의 페페로미아입니다. 간접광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아프리카에서 온 희귀식물인 스테파니 에렉타는 흔히들 구근식물이라고 부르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구근처럼 보이지만 괴근식물에 더 가깝습니다.
덩어리로 된 뿌리 개근식물 스테파니 에렉타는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 등에서 자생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왔으니 햇볕도 좋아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키우셔야 합니다. 알뿌리로 추운 계절을 나고 봄, 여름 등 특정 계절에 꽃을 피우고 나면 휴면으로 그곳을 보호하고 개체를 늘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흙은 건조하게 관리해 주시고 공중습도는 필요합니다. 아글레오네마 스노우 화이트. 아글레오네마의 신품종으로 물감으로 그린 듯한 무늬가 아름다워 관상 가치가 높은 식물입니다. 새집증후군의 주 원인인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뛰어나며 실내 습도 조절이 되는 똑똑한 공기정화 식물입니다. 키우기 쉽고 관리가 까다롭지 않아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관리하실 수 있으며 거실이나 사무실, 공부방, 침실에서 키우기 좋은 실내에서 잘 자라는 식물로 인기가 많습니다. 꽃말은 부귀, 행운입니다. 반양지, 반음지, 음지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완전히 마르며 물 충분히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입니다. 아글라오네마 실버킹. 잎 전체가 은색, 진녹색이 조화롭게 섞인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영화 레옹에서 주인공이 소중하게 들고 다니던 식물로 유명합니다. 추위에는 약하고 고온다습한 환경을 좋아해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 이상입니다. 우아한 잎이 매력적인 식물 에피포늄 파나튬 몬스테라입니다. 힘의 몬스테라와 잎 형태가 비슷하지만 에피포늄 파나튬 특유의 고급스러운 수형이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찌집이 생기는 시기엔 잎의 중앙에 흰 반점이 생기며 새 잎은 잎의 모양이 없지만 자라면서 찌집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직사광선보단 반그늘 반양지, 봄, 가을엔 촉촉하게 유지해 주시고 겨울엔 화분 흙이 거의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 이상입니다.
도쿠리난, 반음지, 음지, 반양지까지 어디에서나 잘 자라는 도쿠리난, 도쿠리난입니다. 난이도가 쉬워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어요. 동그란 밑둥에서는 물을 저장하고 있어요. 성장이 느린 편이지만 도쿠리난이 주는 이국적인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속흙 마르며 흙이 촉촉하게 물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 이상입니다. 수채화 물감을 뿌려놓은 듯한 매력적인 잎을 가진 오레우스 스킨입니다. 잎 모양이 수채화를 뿌려놓은 듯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분위기 식물입니다. 수경 재배도 가능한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넝쿨 식물로 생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행잉 플랜트로도 아주 좋습니다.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서 일산화탄소 등의 제거, 실내 공기의 질을 높여줍니다. 반양지, 반음지, 직사광선은 피해주세요. 잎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바짝 마른 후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 도 이상입니다. 키우기 쉬운 사자머리 아이비는 반덩굴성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중에선 희귀 품종에 해당되는 사자머리 아이비. 성장 속도는 빠른 편은 아니에요. 공중습도를 좋아하며 따뜻하고 공중습도가 높으면 더욱더 잘 자랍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충분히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팔 도 이상입니다. 리프쉘 아이비라고도 불리는 스푼 아이비. 생명력이 강하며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편입니다. 아이비는 많은 식물 중 초미세먼지 제거 능력이 가장 우수하며 나사가 선정한 대표적인 실내 공기 정화 식물이에요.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팔 도, 최저 온도는 팔 도 이상입니다. 동그란 잎모양과 뚜렷한 잎맥이 매력적인 알로카시아 네뷸라입니다. 아직 어린 개체라 뚜렷하지 않지만 그래도 네뷸라의 특유의 잎모양과 질감이 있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뚜렷해져요. 뒷면은 옅은 와인색을 띠어 더욱더 매력적이에요. 고온 다습, 흙은 건조하게 키워주세요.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흙 마르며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십삼 도 이상입니다.
신홀리 페페, 공기정화도 탁월하고 생육이 빠르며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잎에 물을 저장하기 때문에 건조하게 관리하시는 것이 좋아요. 통통하고 귀여운 신홀리 페페의 꽃말은 행운과 함께하는 사랑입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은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오 도입니다. 고드셀럼은 일반 셀럼의 신품종으로 독특한 형광 골드빛의 잎이 멋스러운 희귀식물입니다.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며 나사에서 선정한 최고의 공기정화 식물 이십오 위를 차지할 만큼 똑똑한 식물이에요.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이랍니다. 직사광선을 피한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중간은 마르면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온도는 오 도 이상입니다. 눈이 내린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눈꽃 율마입니다. 눈꽃 율마는 무늬 율마라고도 하며 하얀 잎사귀가 많을수록 가치가 높아져요. 일반 율마보다는 잎과 가지가 듬성듬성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추위에 약해 노지에서는 월동이 안되지만 베란다 월동은 가능합니다. 반양지, 반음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겉흙이 말랐을 때 물 듬뿍 주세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최저 온도는 오 도 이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